안녕하세요. 한핑TV예요. 제가 오늘은 강원도 숙소에 왔습니다.
사람들 찍으면 안 돼?
여기는 TV도 있고 여기 방, 아, 죄송합니다.
오크밸리 우리 오크밸리 콘도에 놀러 왔어요.
사람 나올 뻔했어요. 오크밸리 콘도에 놀러왔습니다. 신발장도 있고요. 아, 사람 나올 뻔했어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나올 뻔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방. 짜라라라라라라 라리라. 다시 나가볼까요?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요. 여긴 뭘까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사람은 찍으면 안 돼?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침실입니다. 침실이에요. 제가 오늘은 이렇게 강원도 오크밸리 숙소 공개해봤는데요. 오늘 영상 재미있으셨나요? 구독해주세요. 그러면 안녕.